I'm a huge believer in the extension of life beyond Earth. So making life multiplanetary, I think, is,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we could do. Mars is the only realistic uh, option for uh, another planet.
내 생애 동안 인류가 화성에 착륙하지 않는다면 나는 매우 실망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 전기차 시장 점유율 부동의 일 위 테슬라와 세계 최초의 민간 우주 탐사기업 스페이스X의 씨이오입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민간인의 화성 이주 프로젝트를 발표해 사람들을 당황하게 했는데요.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그저 허무맹랑한 소리 같은 화성 이주 프로젝트. 그러나 그가 만든 전기차나 하늘로 쏘아 올린 로켓도 그 당시에는 다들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걱정과 반대에도 불구하고 일론 머스크는 그의 말이 맞았음을 보란듯이 증명해냈죠. 그렇기에 화성 이주 프로젝트 또한 그에겐 충분히 이룰 수 있는 너무나도 당연한 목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화성 이주 프로젝트라는 거대한 목표는 생각보다 작은 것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그의 화성 이주 프로젝트는 아이작 아시모프의 삼 부작 소설 파운데이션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들은 인간의 의식과 지식을 보존하기 위해 은하계로 정착민들을 보낼 계획을 세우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파운데이션 시리즈가 스페이스X 설립의 근본이 되었다고 밝히기도 했죠. 일론 머스크는 왜 화성 이주 프로젝트를 실현시키려 하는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인류의 멸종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핵전쟁이나 소행성 충돌, 급격한 기후 변화로 인해 인류는 언제든지 멸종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일론 머스크는 인간을 다행성종, 즉 여러 행성에 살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류의 멸종을 예방하는 것만이 이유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테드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기술이 자동적으로 발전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기술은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 아주 열심히 노력하는 경우에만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가 스페이스X를 설립해야겠다고 마음먹은 무렵 이미 미국은 달에 갔었습니다. 그러나 우주왕복선 임무가 중단되면서 그 분야의 발전도 멈춰버렸죠. 고대 이집트는 피라미드를 건설했지만 그 지식은 사라졌고 일론 머스크는 그와 같은 일이 미국에서도 충분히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는 사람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탐구만이 끊임없는 기술 발전의 원동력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이 생각을 바탕으로 그는 화성에 작은 온실을 보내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정했죠. 화성이라는 붉은 행성에서 자라는 녹색 식물의 사진을 사람들이 본다면 화성 탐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과 요구 또한 커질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지금은 나사와의 독점 계약으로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스페이스X지만 시작은 그 어느 회사의 출발보다 힘들었습니다. 화성에 식물을 보내야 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저렴한 로켓을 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그의 동료들은 로켓을 구하기 위해 몇 번이나 러시아를 방문했지만 러시아인들은 터무니없는 가격을 제시하며 화성에 식물을 보내려는 그들의 목표를 비웃을 뿐이었죠. 하지만 러시아에서의 로켓 구매 실패는 일론 머스크에게 오히려 다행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중고 로켓 구매가 아닌 직접 로켓을 만들어야겠다는 결심을 했기 때문이죠. 러시아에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일론 머스크는 로켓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의 가격을 하나씩 나열했고 결국 로켓을 직접 만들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나는 인류가 우주를 여행하는 문명이 되어 별들 사이를 누빌 수 있다는 희망을 지키고 싶었어요. 그는 러시아에서 돌아와 페이팔 매각 자금을 이용해 스페이스X를 창립했고 곧장 유능한 엔지니어들을 모아 단돈 삼천만 달러로 로켓을 발사시키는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당시 나사에서 쏘아 올리는 로켓의 비용은 수억 달러에 달했고 그에 비하면 스페이스X의 로켓 발사 비용은 엄청나게 저렴한 것이었죠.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목표로 하다 보니 사람들도 다들 일론 머스크의 계획은 무조건 실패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한 가지 모르는 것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일론 머스크의 습관이었습니다. 그는 정해진 모든 것에 의문을 가지는 습관이 있었는데요. 로켓 제작 과정에서도 그 특유의 습관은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 당시 항공우주 분야의 공급업체들은 유사한 자동차 부품 가격보다 열 배나 높은 금액을 책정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이에 대해서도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일례로 스페이스X에 필요한 밸브 하나의 가격이 이십오만 달러로 책정된 적이 있었는데 일론 머스크는 터무니없는 금액이라며 밸브를 직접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리고 그들은 실제로 몇 달 후 그들이 필요한 밸브를 직접 만들어냈습니다. 이처럼 스페이스X는 다양한 부품을 직접 만들기 시작했고 그들은 몇 년 후 로켓에 들어가는 부품의 칠십 퍼센트를 자체 제작하게 되었죠. 부품 업체에서 과도하게 금액을 책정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바로 군과 나사에서 정한 수백 가지의 요구사항을 준수해야 했기 때문이죠. 대형 항공회사들은 그들이 정한 규칙을 교리처럼 충실히 따랐지만 일론 머스크는 또다시 의문을 제기합니다. 스페이스X의 엔지니어들이 어떤 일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국제표준사양이라고 말을 할 때면 그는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그 사양을 만들었죠? 국방표준 규격과 같은 대답은 일론 머스크를 만족시키지 못했죠. 그는 모든 국제표준사양은 그저 권장사항으로 생각하고 일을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에게 변경이 불가능한 것은 오직 물리법칙뿐이었죠. 물론 민간 기업이라는 스페이스X만의 특성과 일론 머스크의 과감한 추진력이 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 했는데요. 그렇게 스페이스X는 이천육 년 멀린 엔진을 장착한 그들의 첫 로켓 팰컨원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러나 팰컨원의 첫 발사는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고 이십오 초 만에 근처 해상으로 추락했습니다. 원인은 바로 연료 누출. 연료 누출로 인해 멀린 엔진에 불이 붙었고 로켓은 추락하고 말았죠. 하지만 스페이스X는 곧바로 두 번째 발사를 준비합니다. 다들 첫 발사에 성공하기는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매우 신중히 두 번째 발사를 준비했고 이번엔 머스크도 엔지니어들에게 국제사양을 무시하라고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연료 누출의 원인이 된 너트를 저렴한 제품으로 교체하는 것을 승인한 것도 본인이었기 때문이죠. 이천칠 년 그들은 두 번째 발사를 시도했습니다. 일 년 전과 마찬가지로 발사는 순조로웠고 오 분이 넘는 시간 동안 팰컨원은 우주를 향해 힘차게 나아갔습니다. 그 시간 동안 스페이스X의 엔지니어들은 성공을 자축하고 있었죠. 그러나 애석하게도 발사 십일 분 후 로켓은 결국 또다시 추락하고 맙니다. 리스크 중 가장 후순위로 두었던 탱크 내부에서의 액체 연료 출렁거림 현상으로 인해 로켓이 불안정하게 회전을 하다가 추락한 것이었죠. 로켓은 우주 공간에는 도달했지만 궤도 진입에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의 발사 실패 후 스페이스X의 직원들은 세 번째 시도가 그들의 마지막이 될 것임을 직감했고 일론 머스크의 자금 또한 세 번이 한계였습니다. 그들은 세 번째 시도에 모든 것을 건다는 마음으로 두 번째 시도에서는 장착하지 않았던 고가의 위성들을 함께 장착했죠. 이천팔 년 그들은 세 번째 발사를 시도했으나 로켓의 일 단과 이 단이 분리 후 충돌하며 결국 또 다시 실패를 겪게 됩니다. 지상에서의 테스트는 성공적이었으나 진공 상태인 우주 공간에서는 결과가 달랐죠. 일론 머스크의 자금은 바닥이었지만 그는 파산까지 갈 결심으로 또다시 네 번째 발사를 준비합니다. 그리고는 팀원들에게 육 주 후 네 번째 발사를 진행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발사 준비 기간이 약 일 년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기한이었죠. 그러나 세 번째 발사 실패가 로켓의 설계 결함이 아니었고 자금이 바닥난 상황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세 번째 발사 실패의 오십칠 일 후 그들은 팰컨원의 네 번째 발사를 시도했고 결국 로켓과 위성 탑재체들은 안정적으로 궤도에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팰컨원은 지상에서 발사되어 궤도에 진입한 최초의 민간 제작 로켓이라는 역사를 기록했죠. 불과 오백여 명의 스페이스X 직원들이 결국 해낸 것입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 파산 직전이었던 스페이스X는 나사의 우주 정거장 십이 회 왕복 임무에 대한 십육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며 극적으로 회생에 성공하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약간은 광기에 가까운 자신의 목표에 대한 집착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착은 기존의 틀을 깨는 새로운 시도와 파산의 위기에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는 그의 행동으로 이어졌죠. 현재 직원은 구천오백 명에 달하며 기업 가치는 천오백억 달러에 달하는 항공우주기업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의 목표를 이루겠다는 확신이 스페이스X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동안 실패가 두려워 도전하지 못한 일이 있다면 목표를 이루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새로운 방법으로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